안녕하십니까. 9월 7일 토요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어젯밤에 느닷없이 자신의 X 계정, 구 옛날 트위터 계정이죠. X 계정에 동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과거 성남시장 시절이던 2016년 7월 성남시 공무원들을 상대로 한 월례조에서 공직자 청렴교육을 하는 동영상 편집본입니다. 동영상 내용과 이재명의 실체가 너무 달라서 충격적이기도 하지만 밤중에 갑자기 그 동영상을 SNS에 올린 배경 또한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재명은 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 34부 재판부에서 진행한 선거법 위반 피고인 신문을 받았죠. 피고인 신문은 만만찮게 진행됐습니다. 이재명은 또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을 알고 있었다는 부분을 사실상 실토했습니다. 알기는 아는데 깊이 있게 아는 게 아니라서 모른다고 얘기했다. 뭐 이런 이상한 궤변 같은 말을 늘어놓았죠. 증인석에 앉아서 뭐 말장난 비슷한 진술을 했는데 아마 마음이 꽤 심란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호주로 출장 갔어 같이 골프도 치고 바다 낚시도 했는 것까지는 인정하면서 기억나는 사람은 아니다, 이런 이상한 답변을 어제 했었습니다. 이재명이 모른다고 했다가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고 김문기 씨는 대장동 사업의 실무 책임자였습니다. 이재명은 김만배를 비롯한 대장동 일당들과 손잡고 민간 사업자에게 엄청난 이익을 안겨준 혐의로 지금 재판 중이죠. 이익금 가운데 절반은 그분 것이다, 이런 언급이 나와서 그분이 이재명이 아니냐, 뭐 이런 의혹도 지금 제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젯밤 이재명이 SNS에 올린 동영상의 제목은 돈은 천사의 얼굴을 한 마귀다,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월례조의 내용을 5분 정도 분량으로 압축 편집한 내용인데, 쉽게 얘기하면 업자들과 결탁하면 패가 망신하고 또 그 업자는 자기가 성남시에 있는 이상 성남시 사업에 발을 붙이지 못할 것이다, 이런 경고를 한 내용이었습니다. 자기는 이렇게 청렴결백한 사람인데 왜 내가 대장동 업자들과 결탁을 했다고 하는 것이냐, 그리고 설령 내가 김문기 씨를 안다고 하더라도 그게 무슨 큰 잘못이냐, 뭐 이런 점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또 박근혜 정부 국토부의 협박으로 백현동 부지 용도를 상향 조정했다고 말해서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사건 역시 이번에 함께 선고를 하죠. 그런데 이 사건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청렴을 강조했던 내가 백현동 사업자에게 특혜를 줬겠느냐, 뭐 이런 점을 강조하기 위해 어젯밤 갑자기 SNS에 그런 동영상을 올렸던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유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백현동 부분은 어제 피고인 신문을 하지 못했습니다. 22일 결심 공판에서 피고인 신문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허가방으로 불렸죠. 김인섭 전 한국하우징 대표, 이재명이 맨 처음 성남시장에 출마했을 때 선거대책본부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김인섭 전 한국하우징 대표는 백현동 사업 인허가 과정에서 성남시에 로비를 했던 혐의로 2심에서까지 징역 5년이 확정됐죠. 법원이 2심까지 로비로 백현동 사업이 진행됐다는 사실을 인정한 것입니다. 로비의 대상은 당연히 성남시였고 당시 성남시장은 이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로비가 아니라 박근혜 정부 국토부의 협박 때문에 인허가를 해줬다, 이렇게 말한 것이 백현동 관련 선거법 위반 혐의의 핵심입니다. 대장동 사업 실무자인 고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말했던 것보다 사실 백현동 관련 선거법 위반 허위 사실은 훨씬 심각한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재명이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두 가지 혐의 역시 결국은 특혜 의혹과 관련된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 자신의 발언을 다시 한번 지지자들에게 들려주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 여러분들은 나를 믿고 따라와도 좋다, 이렇게 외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지자들에게 호소하고 또 지지자들을 결집시키겠다는 의지 표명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바꿔 말하면 선거법 1심 선고가 내려지면 지지층이 흔들릴 수 있다는 판단을 이재명 스스로가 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쩌면 1심 선고 이후의 운명을 이재명이 실감했을지도 모릅니다. 1심 선고 직후 더 심각한 혐의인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1심 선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이재명 입장에서 지지층 이탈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동영상 내용은 월례조회 당시 성남시 직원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지 몰라도 지금 동영상을 보면 한마디로 혀를 차게 하는 내용들입니다. 한마디로 줄이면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고나 할까요? 알고 보니까 이재명 본인은 이미 업자들과 결탁해서 온갖 허가를 남발하고 있으면서 공무원들에게는 업자들과는 커피도 한 잔 마시면 안 된다, 커피 한 잔 마셔도 반드시 신고를 해라, 이런 주문을 했던 것이 그날 당시 월례회의 내용입니다. 동영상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우선 업자들의 로비를 받으면 무조건 신고토록 했습니다. 업자의 로비를 들어줬건 안 들어줬건 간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엄중 처리하고 문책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관청의 힘을 빌려서 사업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천사의 얼굴을 한 마귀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업자들의 수법도 소개했습니다. 먼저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서 식사를 하고 또 술도 한 잔 하게 되면 다음으로 상품권이 오가고 상품권 액수가 점차 커지면서 골프 접대로 연결되고 그러면 결국은 뇌물로 이어진다, 이런 설명이었습니다. 이재명은 그런데 사업자들은 그렇게 만난 내용들을 모두 장부에 기록해둔다. 그래서 그 업자 본인이 사법 리스크에 직면하면 그 사법 리스크의 수위에 따라 검찰의 뇌물 제공 사실을 자백하는데 업자가 검찰에 들킨 죄의 무게에 따라서 희생할 공무원을 선별해서 검찰과 딜을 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대장동이나 위례사업 의혹, 성남FC 후원금 의혹 등 온갖 의혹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직접 개입한 흔적을 찾기 어려운 이유를 읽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재명은 그런 업자들의 방식을 너무나 잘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꼬리를 잡히지 않기 위해 온갖 궁리를 해왔던 것이죠. 이재명 본인은 철저하게 뒤로 빠지고 정진상 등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업자들의 방법을 모두 파악하고 있었으니까 피해나갈 방법도 알고 있었겠죠. 더군다나 이재명은 변호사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공무원들을 닥달하면서 했던 말이 돈은 마귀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선의로 누가 돈을 주나, 업자들은 모두 다이어리에 모두 기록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인사청탁을 하면 불이익을 준다고 했더니 인사청탁이 없어졌다. 로비하는 업자 역시 불이익을 준다. 로비를 하다가 적발되면 로비 성사 여부와 무관하게 성남시와 관련된 모든 사업권을 다 뺏어버린다. 그랬던 사례가 있다. 특히 인허가 부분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성남시 공무원들이 당시 이재명의 말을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궁금합니다. 당시에 이미 김인섭 씨는 성남시의 허가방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을 때였기 때문입니다. 김인섭을 통하면 성남시에 못하는 일이 없다, 이런 소문이 나돌 정도였다고 합니다. 김인섭이 이재명과 가깝다는 사실은 성남시에 파다하게 소문이 나 있었을 것이고 공무원들이라고 이를 모를 리 없었을 것입니다. 대장동과 백현동 사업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월례회에서 공무원들에게 돈은 천사의 모습을 한 마귀다라고 외쳤던 때가 2016년 7월 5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훨씬 이전에 대장동과 백현동 사업은 사업자가 확정됐습니다. 대장동과 백현동, 위례사업 등은 지금 특혜 의혹으로 재판 중이죠. 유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남시의 높은 곳에서는 이미 온갖 사업들이 로비로 결정되고 있었는데 왜 우리만 가지고 그러느냐, 성남시 공무원들이 그런 불평을 하지 않았을까요? 마치 나는 괜찮지만 너희들은 깨끗하고 공정하게 살아야 한다, 뭐 그런 식으로 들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백현동 사업만 해도 성남시는 한국식품연구원 부지에 대한 토지 용도 변경 요청을 공공성 부족을 이유로 몇 차례나 거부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측근인 김인섭이 아시아 디벨로퍼에 영입된 지 불과 석 달 만에 4단계나 높여서 용도를 변경해 줬습니다. 그때가 벌써 2015년 4월이었습니다. 대장동 사업 역시 2015년 3월인가 그때쯤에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하나은행 컨소시엄을 대장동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성남FC 후원금 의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이 시장으로 성남FC 단장이던 2014년부터 18년까지 그 사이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 이전에는 연간 몇억 단위에 불과했던 후원금이 2014년 23억, 2015년 81억, 2016년 63억, 2017년 41억, 2018년 18억 원 이상 그쳤습니다. 후원기업 수도 최대 18개까지 늘어났습니다.
성남FC에 후원을 했던 기업들은 성남시로부터 반대급부를 챙겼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퇴임하자마자 후원금은 원상태로 돌아갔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이재명이 원래에서 돈은 마귀라고 떠들기 훨씬 이전부터 이재명은 그 마귀와 친분을 유지했던 의혹을 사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월례회 동영상을 지금 보고 있으면 이재명의 이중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동영상을 밤중에 SNS에 올리는 이재명, 아마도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1심 선고를 앞둔 최근의 불안정한 심리 상태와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